한별아, 어떤 책 읽어줄까?
이거. 이거 드리잖아.
음.
엄마, 이 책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쁜 여섯 살 한별이에요.
저는 한별이 한빛이 엄마예요.
저는 귀여운 한빛, 귀여, 저는 귀여운 네 살 한빛이에요.
네, 오늘은 우리가 어떤 책을 읽어줄까요?
이 책 이름 몰라.
네, 이를까 말까 인성동화예요. 한번 읽어볼까요?
네!
자, 이를까 말까. 혜성이는 언제나 바빠요. 뭐든지 엄마한테 달려가 미주알 고주알 이르거든요. 엄마, 엄마! 맛있는 밥을 먹을 때도 엄마한테 이르느라 정신이 없어요. 엄마, 승우가 피망을 골라내요. 엄마, 승우가 국물을 흘렸어요. 엄마, 승우 얼굴에 밥풀이 묻었어요. 모처럼 친구들이 놀러와도 엄마한테 이르느라 제대로 놀지도 못해요. 엄마, 서진이가 책을 똑바로 안 꽂아요. 엄마, 엄마, 지윤이가 바퀴를 바쿠래요. 엄마, 예나가 단추를 잘못 채웠어요.
누가 단추야? 그리고 누가 바퀴야?
예나가 예고, 음, 바퀴를 바쿠라고 한 친구가 지윤이.
그리고?
서진이가 책을 똑바로 안 꽂았어.
그래서, 그래서 엄마한테 엄마 이렇게 물어봤어?
응. 응, 엄마한테 다 일렀대. 놀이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엄마, 서진이가 공을 안 빌려줘요. 엄마, 예나가 내 어깨를 치고 갔어요. 엄마, 지윤이가 내 발을 밟았어요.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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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그런데 요즘 들어 친구들이 좀 이상해요. 제잘되다가도 혜성이가 다가가면 입을 다물고 하나둘씩.
엄마, 이게 왜 이렇게 됐어?
그림자야.
이거?
응. 혜성이가 친구들한테 다가가면 하나둘씩 저리로 가버려요. 엄마, 친구들이 저랑 말을 안 해요. 엄마, 친구들이 나만 놔두고 가버렸어요. 모두 너무해요. 엄마가 혜성이에게 다정하게 말했어요. 친구들이 왜 혜성이를 피할까?
너 왜, 왜, 왜?
그게 뭐야? 혜성이는 엄마와 함께 친구들이 노는 걸 지켜봤어요. 서진이가 지아의 치마를 밟았어요. 그러자 지아가 웃으며 말했어요. 서진아, 다음부턴 조심해. 예나가 지윤이의 모래성을 살짝 망가뜨렸어요. 그러자 지윤이가 말했어요. 예나야, 모래성이 망가졌잖아. 조심해.
누가 조심했어?
이 친구가 여기 모래성을 망가뜨려서 조심하라고 그랬어.
그래.
지윤이랑 서진이는 그네를 먼저 타려고 다투었어요. 내가 먼저야. 아니야, 내가 먼저라고. 이제 분명히 둘 다 자기 엄마한테 달려가겠지요? 그런데 정말 이상해요. 아무도 엄마에게 달려가지 않아요.
엄마, 나, 엄마, 나 그냥 우유 먹었는데 또 바나나 우유가 먹고 싶었어.
응. 아, 그래?
응.
갑자기 바나나 우유가 먹고 싶어?
응.
엄마, 참 이상해요. 아무도 엄마한테 이르지 않았어요. 혜성이의 뺨이 빨개졌어요. 그래, 바로 그거야. 하지만 위험하거나 친구가 다쳤을 때 어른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꼭 말해야 해.
엄마, 이렇게 몰래 하면은, 이렇게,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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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까이, 가까이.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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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엄마, 엄마, 응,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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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찾아봐.
응. 어. <laughs> 얘들아, 지금 뭐 하는 거지?
촬영.
계속 엄마, 엄마, 엄마 혜성이처럼 따라해.
<laughs>
헉! 며칠 뒤 친구들이 놀러 왔어요. 헉! 신나게 놀다가 승우가 실수로 화분을 깨트렸어요.
엄마, 누구가 승우야? 이거 승우야, 이거 승우야, 얘가 승우야, 얘가 승우야, 얘가 승우야?
얘가 승우야.
아, 중국, 중국어 장난감을 깨뜨렸어?
어. 화분을 깨트렸대.
그래?
혜성이는 엄마한테 달려가다가 머뭇거렸어요. 어? 이건 일러도 되는 건가? 그때 엄마 말이 생각났어요. 위험하거나 다쳤을 때 어른의 도움이 필요할 때는 꼭 말해야 해. 혜성이는 엄마한테 달려가 말했어요. 엄마, 화분이 깨졌어요. 엄마는 화분 조각들을 깨끗이 치운 다음 혜성이에게 다정하게 말했어요. 혜성아, 알려줘서 고마워.
아니야, 아니야.
우리 혜성이 덕분에 아무도 다치지 않았네.
엄마, 이렇게.
요즘도 혜성이는 가끔 엄마한테 달려가곤 해요. 어른들의 도움이 꼭 필요할 때만요. 엄마, 엄마, 엄마!
헉, 넘어졌어. 그치?
그래서 친구가 울었어?
응. 관심과 인정이 필요해서 고자질을 해요. 고자질이 모두 나쁜 건 아니에요. 나쁜 고자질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자, 우리 이를까 말까 이 책 읽어봤는데요. 어땠어요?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우리 한빛이는 자고 있어요. <laughs> 우리 한빛이 잠들었어. 어떡해. 한빛이가 지금 잠이 오나 봐요. 어, 아이들의 인성을 도, 기르는데 큰 도움이 되는 책이었습니다. 이를까 말까 우리는 여기서 안녕!